향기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느낌 좋은 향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아, 오늘은 음, 택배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 그래서 아, 들고 온 것은 바로 택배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택배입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보내는 주소는 공개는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음, 남성 화장품입니다. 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어떠한지 여러분들도 예, 택배로 오는 음, 로션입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자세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떠한지 여러분들도 음, 이게 제품이 잘 안 보이는데 음, 한번 바르겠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제품이 올리포 맨 올인원 에센스 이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제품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떠한지 여러분들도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아, 감사히 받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고, 음, 누르는 게 얘는 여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을 눌러서 아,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음, 이거 보내는 사람이 음, 공개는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아, 보내는 분에게 감사, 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히 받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 번 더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여러분들도 음, 한번 음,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구입을 하면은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뷰는 음, 남성 화장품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